아버지 갔다 올게. 다시 경기. 아, 유니폼 어때요?
뭐 됐어, 지금.
괜찮아요? 현재 시각 십오 시 십 분. 굉장히 뜨겁습니다. 삼십이 도. 진짜 뜨거운 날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포천 시민 축구단 대한민국 삼 부 리그 케이 쓰리 십삼 위에서 십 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오늘 홈 경기가 있어가지고 포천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마침 일요일이라 피디님이 또 시간이 된다고 하셔서 경기를 오늘 같이 직관을 보고 왔습니다. 피디님도 축구를 또 좋아하셔가지고 전문가예요, 사실상. 어, 되게 축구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전술도 잘 아시고. 포천 경기를 원래 한번 보려고 했었는데, 왜냐면은 강원도 철원에서 굉장히 거리가 가깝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려서 같은 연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로 옆에 있는 동네라 그래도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있던 팀이에요.
인생을 즐기세요.
이제 진짜 여름이야 뜨거워 완전, 오늘은 내 생일이야 즐거워 완전. 와, 카페가 엄청 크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촬영 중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까?
자연스러운 거죠 그냥.
다시 들어갈게요.
아니 아니 어, 잘 지냈어요?
<laughs> 아유, 잘 지냈죠. 몸이 더 커졌어.
저기 와.
저는 축구를 못했더니 지금 살이 쪄가지고.
아, 잠깐만, 햄스트링 괜찮아요?
몰라, 병원 안 가봤어.
여기 카페 좋다.
그치. 근데 사람이 많긴 많다.
형수님은 애기랑?
집에 있지.
음.
둘째가 뱃속에서 너무 움직여가지고 일단 고르시죠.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예. 형, 근데 커피 칠천 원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야, 포천까지 왔는데 칠천 원은 써야지.
<laughs> 한 잔, 그만 살짝만 입, 목, 목만 쉴게.
어, 이게 케냐 뭐 바링고?
아, 케냐.
원두라더라 뭔지 모르겠는데 마셔봐.
아메리카노 다른 느낌 다르긴 하다. 이 드립이잖아. 핸드 드립.
드립이지. 커피 잘 모르지 너.
난 잘 모르지.
<laughs> 고로쇠 쪽은 잘 아시는 것 같던데요.
<laughs> 아, 고로쇠는 내가 전문가지.
<laughs> 어제 어땠어?
여기서 아, 되게 오랜만에 봐가지고 이랜드에 있을 때 되게 친하게 잘 지냈거든.
주장님 만났을 때?
경쟁자였지 사실상. 오른쪽 사이드백 진짜 성실함에 그냥 넘버원.
그거 너 아니야? 성실함하면 또 너잖아. 너를 넘어서는?
나를 넘어서는 진짜로 아, 대단하죠.
와.
별명이 있어. 대신 치즈 제조기라 해가지고 치즈 덕후.
아.
아, 대, 굉장히 터프한 스타일이라 엄청 터프해.
야. 어. 야, 고추장 아닌 게 어디야.
아, 그지 그지 그지.
<laughs> 포천에서 거의 백 경기 뛰셨더만.
포천에서 백 경기에다가 호전드에다가 주장도 계속 하셨고.
포전드던데, 포전드? <laughs> 너 근데 은퇴 얘기할 때 막 케이 쓰리 얘기는 안 나왔었어?
케이스 얘기를 내가 했어. 내가 혼자 생각했어.
누구한테?
어제 그 얘기를 내가 태현이 형한테 말했거든. 태현이 형도 조금 그러냐고. 그래 왔었으면은 같이 뛸 수 있었네 그러더라고.
아.
내가 이제 은퇴는 생각을 했었는데 일찍 하려고 생각했는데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하다가 은퇴할까 생각을 했었어.
어. 아.
충분히 그냥 삼, 사 년 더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차피 집에서 일하면서 포천이 제일 가까우니까 하루에 한 번 정도 운동하니까 어.
그치, 그치. 염소 좀 보다가 여기 훈련 때만 왔다 가고.
음. 염소는 뭐 새벽에 일을 해도 상관없으니까 새벽에 밥 빨리 주고 그 생각을 했었거든.
아.
근데 오려면 올 수 있는데 이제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잖아 또 거기 구단이.
아, 그건 그렇지. 이게 또 그 자리에 이미 선수들이 충분히 있으면은 네가 아무리 잘해도
음.
맞아.
데려올 수가 없지. 너 내년에 갈 수도 있겠네. 저 하성민 선수도 막 대표님도 뭐 서울랜드 가니 많이 하시던데.
아, 아 그러니까 그거 진심으로 그러신 것 같은데?
진짜 가고 싶어 하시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음.
너는 어때? 그런 생각 없어?
그런 생각을 해봤어. 아, 내가 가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하고 싶진 않아. <laughs> 하고 싶진 않아.
아, 그래?
지금 다시 준비하잖아. 진짜 완전 빼, 정신 집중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준비를 해야 되니까.
어.
몸 만드는 것도 진짜 하, 하루아침에 만드는 게 아니잖아.
아. 오늘 저 가서 한 번 더 생각해봐야겠네. <laughs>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축구장 보면은 느낌이 또 다를 수 있지.
너 은퇴하고 처음이지, 축구장이. 부...
진짜 그 천연잔디 보는 건 처음이야. 인조연, 인조잔디 그냥 운동하러 간 건 있는데 부천 팬분들께 정말 죄송한데 아니, 부천 팬분들이 나를 그렇게 신경 쓰시지는 않겠지.
오, 진짜? 아예 부천에 갔었어 했는데. 아이, 그래 레, 레전드신데 은퇴식까지 한.
아, 그러진 아니지.
부천에서 은퇴식까지 해준 선수 몇 명 없을걸?
아, 그거는 진짜 감사하다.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냉정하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예. 예. 아, 그죠, 그죠.
<laughs>
은근히 형 나 매기는 거 있네.
아이,
아, 부천을 먼저 가긴 해야 되는데 내가 그것 때문에 그래. 사실 내가 부천 유니폼을 주문했어. 내 이름이나 내 번호는 아니고 내가 그래도 좀 좋아하는 선수를 이- 받았거든?
어.
근데 이 주 정도 걸린다는데 아, 지금 못 기다리겠어. 좀 빨리 좀 왔으면 좋겠어.
뒤에 김보영 해놓은 거 아니야?
아, 김보영. 현재 있는 선수들 중에 찍었어.
<laughs> 아, 닐손?
아니, 닐슨 아니야. 닐슨 아니야.
아, 닐손 아니야?
닐슨 아니야.
닐손 아니면 모르겠다.
사람들이 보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 어, 이 선수를 좋아하는구나.
아,
꽤 많으, 많네. 하하, 이 피디님 또 선글라스 끼고 오셨네. 포천 시민축구단 대 여주에프씨.
아, 분위기 너무 좋은데? 진짜 K리그 온 것 같아 그냥.
예, 지금 시간이 딱 몸 풀고 있는 거죠?
그죠? 이십 분 남았으니까.
예, 예. 마스코트, 마스코트 인사만 해야죠.
빨리 <laughs> 아, 경, 경품권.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아, 입장은 무료예요?
아, 아, 두 장만 할까요, 그러면?
네. 아, 해보실래요?
두 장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품 제일 큰 게 어떤 건가요?
경품.
아, 오늘 미니 건조기랑 선풍기 있어요. 쌀이랑 계란이랑 삼겹살 이런 거.
오, 삼겹살.
오, 좋은데?
어디서 볼까요? 어, 자리 한번 볼까요? 와.
포천 슈퍼백 박호영.
입장료가 나 없는 건 깜짝 놀랐네. 원래 이 입장료 있는 줄 알았는데 공짜면은 괜찮네.
그 공짜에 이 정도 경기 볼 수 있으면 대박인데?
네. 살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살 많이 빠졌어? 응. 안녕. 어?
지금 이제
닮았다, 너랑?
닮았죠.
어. 안녕하세요, 형님.
어, 뭐야?
어.
어, 뭐야?
안녕. 오늘까지 여기다 쳤어. 삼촌 어제 봤지? 오늘
경기를 멋진 승리로 만들어줄 우리 포천의 전설들에게.
어, 이제 시작합니다, 이제.
어, 어떠세요? 오랜만에 보러 왔는데.
기분 좋네요. 오랜만에 잔디 보니까. 포천의 축구 열기를 약간 느낄 수 있는데, 음, 오늘 제가 또 승리의 요정으로 될 수 있게끔 포천이 이겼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사람 너무 많다. <laughs> 어우, 저기 서포터가 장난 아닌데.
저기 서포터도 있어?
<laughs>
포천은 서포터즈가 있는 건 아닌데 관중 그 시민들이
아, 저기 이제 이거 마이크 해주시는 분이 응원 이제 같이 해주는 거 같이
아
아,
막.
시작됐습니다.
승리를 향한 전반전 킥오프! 힘있게 포천! 우리 포천의 전사들에게 힘찬 박수와 함성 발사!
어때요? 지금 사 분 맞는데 어때요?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재밌죠?
네, 수준이 높은데?
네. 어머!
아,
오!
아,
십사 분 됐는데 여주가 슈팅 한번 못 때렸어.
플레이가 되게 좋은데요, 포천이?
포천이 근데 지금 보니까 십이 밑으로 갈 팀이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어, 그렇지. 나도 그런 것 같은데.
네.
아,
오, 안 돼, 위험해. 오, 오,
어우.
어이. 지금 축구 view 아파트잖아요.
그러니까 저 아파트는 입주하는 순간 그냥 평생 관람권.
예.
수원 종합운동장에도 저런 아파트 있거든요.
예.
그 야구장이나 축구장 다 보이는 아파트가 있어요.
어.
그래서 와이프한테 몇 번을 저기로 이사 가자 했는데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름에 창문 열어야 되는데 그럼 애들 어떻게 자냐고. 시끄럽다고.
아, 시끄럽다고?
어.
아, 날씨가 더워가지고 확실히 지금 워터 타임.
어, 쿨링 브레이크. 지금이 이십오 도밖에 안 되는데 체감은 거의 삼십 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체감은 삼십 한 이 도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여름에 뛰면은 상대와 싸움이 아니라 진짜 거짓말 나 자신과의 싸움.
네, 여름에 뛰면 어떤가요? 아,
저녁 경기로 바뀌긴 하는데 습해요.
날씨 쿨링 브레이크를.
동남아에서 뛰는 그 느낌? 축구화가 진짜 막 비온 것처럼 물이 꽉 차요. 땀이.
아 저기 나무 밑에 저 그늘 밑에 보는 분 보이세요 저기?
예. 어, 예, 예. 저기에서 그냥 지나가다가 볼 수 있는 그런 묘미가 있네요.
그치. 저런 데서 그냥 돗자리 피고 피자 같은 거 하나 사와가지고 먹으면서 맥주 마시면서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 예. 예. 제 장면이 찍혔습니다. 노란색 유니폼.
아, 여기 노란 유니폼 찍혔네요.
저희 에이전트, 에이전트 형님이 포천간니 감사장님.
<laughs> 여기 어떻게 보셨대요?
와, 나 여기 뒤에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움직임, 움직임.
아유.
아, 저거 한솔이가 잘하는 크로스인데 저거.
아이, <laughs> 팬이었으면 저거 바로 슈타링으로 그냥.
나왔으면 저 코너플렉까지 치고 나갔지 그냥.
뭐야 이게?
보다 숫자가 많았기 때문에 네, 어, 네, 있어요.
오, 끌어냈어요. 그리고 한 번에.
아, 이 중간에서 뺏겨가지고 그냥 바로 중거리 슈팅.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어.
아, 너무 아쉽네요. 경기 주도는 포천이 계속 했는데 결과적으로 득점을 해버리니까 한 방에.
그러니까 한 방에 그냥 막 당해버려가지고.
근데 아직 뭐 전반만 끝났으니까.
어, 방금 인사한 선수는 누구예요?
제가 고등학교 선배님, 고등학교 선배님인데 근데 지금 부상으로 지금 못 뛰셔가지고 오늘 제가 아는 지인들은 다 부상당해가지고 아쉽게 못 뛰고 있어요.
<laughs> 그 선수 이름이 뭐예요?
아, 유연승 안양에프씨에도 있었다가 아, 예, 예, 에프씨 안양.
아, 에프씨 안양이요. 예, 팬, 팬들 화냅니다.
아, 죄송합니다. 에프씨 안양 말고 사람들이 다 알아볼 줄 알았는데, 아, 제가 마스크도 안 쓰고 모자도 일부러 벗었거든요?
<laughs> 근데 아무도 못 알아보는데요? 아,
네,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열심히 해볼게요. 아, 네.
겨우 칠천 명 정도 가지고는 길 가다 알아볼 사람이 없네요.
맞아요. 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두 골 넣어야 되는데 지금 기세를 좀 내줘가지고.
네, 일단은 그 동정, 동정골부터 넣고
맞아, 맞아.
올라가.
와! 아이!
카운터로 지금 역습으로 실점했어요.
그러니까 패스 한 세 방이가 뚫려가지고. 아, 어이. 아, 넣어야 되는데. 아!
아! 아!
아이고. 아, 아쉽네요.
아, 아쉽네요.
경기는 나쁘지 않았는데 경기력은.
네.
은퇴하고 처음 직관했는데 어떠세요?
실제 프로 선수들의 경기를 보니까 뛰고 싶다, 부딪히고 싶다.
어,
한번 이 숨이 진짜 끝까지 철, 찰 때까지 뛰고 싶은 마음이 좀 느껴진 것 같아요.
아쉽지만 삼부연 에프씨에 사는 걸로.
야, <laughs> 삼부연이나 아니면 화강에서.
<laughs> 어, 철원군 대회 가서 숨이 차도록 뛰면 되죠 뭐.
예, 그래야, 그럼 좋죠. 아니면 해리 에프에스에서.
삼천삼백육십사 번이고요.
아, 아깝다.
네 개, 네 개인데, 우리.
다음은 삼천육백칠십팔 번.
어제 네 개 중에 하나도 안 걸리냐고.
그러니까.
쌀 마지막 번호입니다. 삼천사백삼십 번 축하드립니다.
아직 남았지 경품?
남았어, 남았어.
남았어?
이번에도 역시 아니신 것 같습니다. 삼천삼백오십이 번.
계란, 계란, 계란. 야, 기가 막히다.
번호 찾아서 서명 한 번만 해주시고요.
예, 삼천삼백팔십이 번.
가져가 주시면 돼요.
예, 뭐. 오케이, 계란.
공항영농조합 오대동에서 오늘 저녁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질 삼겹살의 첫 번째.
피디님이 계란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피디님한테 선물 드리겠습니다. 가져가세요. 오늘 또
아니 이거 경품 추천권도 직접 사, 사주셔놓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또 멀리까지 또 오셨는데 가져가세요.
아, 그거 제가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예.
제가 계란이 떨어져서 오늘 점심 때 라면 먹을 때 계란도 없이 먹었거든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뭐 경기 보러 왔다가 오히려 돈을 벌고 간 느낌이네요 이거.
예. <laughs> 아, 좋죠.
자, 이제 먼저 가보겠습니다. 와이프가 빨리 오라고 해가지고 아쉽게도 식사를 못하고 가겠네요.
아, 그러면은 아니, 괜찮아요. 그러면 빨리 가야죠. 형수님의 호출이면은 튀어가야죠. 다음에 또 식사하면 되니까.
네, 영상 보내주세요.
네, 예, 편집 좀 잘 좀.
편집해드릴게요. 이거 받은 만큼 제가 고퀄리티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먼저 갈게.
아, 알았어. 형, 어, 조심히 가.
연락할게. 어.
응. 와, 축구 경기가 이제 끝나고 관중들이 딱 경품 수청 딱 끝나고 바로 이렇게 빠졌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축구장에 오니까 가슴이 좀 뛰네요, 확실히. 포천이 제가 엄청 의미 있는 곳인데 여기 보이는 종합체육관이 어떻게 보면 제가 축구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이천이 년 월드컵이 끝나고 여기서 박지성 선수와 안정환 선수가 팬사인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때 아버지랑 키카 축구화 신고 딱 끈 매가지고 여기 왔었거든요. 근데 아쉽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거짓말 아니라 한 이천 명 넘게 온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사인은 못 받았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축구를 처음 시작하게 된 초등학교 감독님과 선수들이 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거기서 바로 축구하고 싶다, 네, 아버님이 그래가지고 거기서 바로 스카웃을 했죠. 감독님이 한번 와서 테스트 한번 봐라 그래가지고 축구를 바로 시작했던 곳이에요. 그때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감회가 확실히 새롭네요. 선수를 끝내고 은퇴하고 직관하는 건 처음인데 너무 좋네요. 그리고 또 포천이라는 지역의 이런 축구 문화를 몸으로 진짜 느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거의 한 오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도 이렇게 관중들이 많은 줄 몰랐는데 혹시나 이 포천 지역에 놀러 오시거나 아니면 철원이나 오시면은 대한민국의 삼 부 리그, 케이 쓰리 리그도 한번 볼거리가 되지 않나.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포천 경기를 또 보러 와야겠습니다. 그때면 지금 베테랑 선수들이 거의 제가 아는 선수들인데 아마 경기 뛰지 않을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르트문트.